안녕하세요. 주방의 아빠가입니다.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줍니다.
소금, 꽃소금 한 작은술 넣겠습니다. 그 다음 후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정도 넣겠습니다.
올리브유 한 큰술 넣어줍니다.
간이 고루 벨 수 있도록 조물조물 주물러 주겠습니다. 이렇게.
숙성을 위해서 삼십 분 정도 냉장고에 넣어주세요. 닭고기와 같이 곁들여 먹을 샐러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
먼저 양파 한 개를 반을 가르시고요. 여기 뿌리 부분을 약간 사십오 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오려내시고요. 최대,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찬물을 부어서 한 십 분 정도 양파의 매운맛을 약간 우려낼 정도까지의 시간, 십 분 정도만 이렇게 놔두시고요. 진간장 한 큰술 넣겠습니다. 설탕 한 큰술 넣겠습니다.
식초 한 큰술,
물 한 큰술,
고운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저는 이탈리안 믹스로 한 작은술 추가했습니다.
구우려고 해보니까 닭이 조금 두꺼워서 닭 가슴살을 보면 여기가 얇고 여기가 두껍잖아요. 그러면 한 반 정도의, 반 정도 부분에 칼집을, 칼을 넣으시고 이렇게 쭉 옆으로 가시면 이렇게 두께가 일정해서 구우시기가 좀 편합니다. 이렇게 두꺼운 부분으로 반 정도 부분에서 칼을 살짝 넣어서 이렇게 하시면 일정한 두께가 됩니다. 이렇게. 자, 다 달궈졌으면 이런 소리가 나게 자, 안 달라붙죠? 예, 이렇게 닭이 다, 다 구워졌으면 닭 굽는 시간은 한 보통 한 십 분? 십 분 정도 걸립니다. 다 구워진 다음에 이렇게 잘라서 접시에 담으시고요. 아까 썰어뒀던 양파를 물기를 저거해서 적당한 볼에 옮긴 다음에 양념장을, 아까 만들어둔 양념장을 적당히 넣고 살짝 버무려서 이렇게 담아주시고요. 뭐 마지막에 이렇게 깨가 있으면 깨도 살짝 뿌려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주말에, 주말 저녁에 간단하게 이렇게 마-, 맥주 한잔 할 때 맥주 안주로도 괜찮고요. 이렇게 아이들하고 저녁에 식사에 반찬, 밥 반찬으로도 괜찮으니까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